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 년 퍼시스그룹 하반기 직군별 채용 job preview 사무환경에 대한 이야기 편입니다. 사무환경에 대한 이야기는 퍼시스 사무환경 연구팀 김정윤님께서 자세한 내용 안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퍼시스 사무환경 연구팀입니다. 어, 퍼시스 사무환경 연구팀은 오피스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어떤 공간으로 만들어야 할지를 연구하고 활용하는 부서입니다. 어, 오늘은 요즘 사무환경, 요즘 세대가 일하는 오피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엠지세대라는 말 들어보셨죠? 네, 요즘 세대가 바로 엠지세대죠. 엠지세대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 이천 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천 년대 초반 출생한 Z세대를 합쳐서 부르는 말인데요. 어, 이렇게 근 몇 년 동안 엠지세대에 대한 담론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수많은 컨텐츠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어, 이렇게 엠지세대에 대한 세대 담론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이유는 이들이 오늘날 소비 주체 그리고 노동 인구의 주력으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직장인 두 명 중에 한 명이 밀레니얼 세대라고 합니다. 구십 년생이 온다라는 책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구십 년대생들이 조직에 속속 들어오고 있고 이렇게 새로운 세대의 유입이 일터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제 이런 신규 세대와 기성세대의 효과적인 공존과 협력을 위해서 변화를 모색하게 되었죠. 어, 같은 세대는 같은 시대를 경험하면서 어떤 공통적인 특성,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 세대를 이해하려고 하면 그 세계를 한번 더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퍼시스는 밀레니얼 세대가 일하고 싶은 사무환경의 니즈를 발굴하기 위해서 그들을 조사해 보기로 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는 회사나 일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회사 생활을 하기를 원하는지, 어, 아프니까 청춘이다로 유명하신 분이죠. 어, 서울대학교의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를 운영하고 계시는 김난도 교수님과 그 연구진들과 함께 이 밀레니얼 세대의 워킹 라이프 트렌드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이미지 분석 기법인 스토코그래피, 에프지디, 그리고 뭐 인터뷰, 워크샵 등을 통해서 저희가 총 여덟 가지의 트렌드 키워드를 뽑을 수 있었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밀레니얼 세대의 워킹 라이프 특성을 워크 라이프라는 이니셜에 맞춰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어떤 특성들을 발견했는지 한번 간단하게 짚어볼까요?
밀레니얼 세대는 나를 세상의 중심에 두고 생각합니다. 내가 제일 중요한 거죠. 타인이나 어떤 사회적 지위, 그리고 그 사회 안에서의 관계의 눈치를 보기보다는 어, 나의 행복과 내 삶에 집중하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가 사회에 진출하면서 이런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요. 어, 직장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높았던 기성세대와는 다르게 밀레니얼 세대에게 회사는 나와는 계약 관계, 어떻게 보면 그냥 어, 드라이하게 비즈니스 관계라고 이해를 하고 있고요. 어, 내가 회사에서 더 이상 성장하기 어렵거나 내 가치관과 이 회사 생활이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사표를 던질 준비가 되어 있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들한테는 이런 어떤 직장의 타이틀보다는 나의 커리어를 만들어주는 직무, 직업이 더 중요한데요. 어, 조직에서 일어나는 일을, 내가 맡은 일을 A부터 Z까지 전부 다 경험하길 원하고요. 또 내가 참여한 일에 대해서는 명확한 아웃풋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또 일방적으로 전달받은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것보다는 주도적으로 업무를 진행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어, 이렇게 자율적으로 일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네, 또 회사나 직무나 일하는 방식, 그리고 일하는 장소까지도 내가 스스로 선택하기를 원하고요. 이렇게 늘 다양한 선택지를 두고 본인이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세대입니다. 한편 또 이런 밀레니얼 세대는 최대한 효율적이고 군더더기 없는 업무 방식을 선호합니다. 쓸데없는 회의에 들어가서 시간 낭비를 하는 거 너무 싫고요. 그리고 즉각적인 소통과 피드백을 통해서 업무를 좀 더 빠르고 명쾌하게 진행하기를 원합니다. 나이나 근속연수 이런 위계적 관계는 밀레니얼 세대가 볼 때는 어, 불합리한 부분입니다. 그들한테 수평적으로 소통하는 문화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이에 더해서 업무를 함에 있어 부당하다고 생각되면 가만히 있지 않아요. 참지 않고 적극적으로 불만을 표현합니다. 노력의 결과를 온전히 인정받길 원하고 업무 분배나 연봉 협상 같은 것도 능력을 기준으로 공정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당당하게 나를 챙기고 솔직하게 소통하는 밀레니얼 세대들은 어, 자신을 이렇게 적절하게 드러내고 싶어 하지만 또 동시에 다른 사람들의 방해나 간섭 없이 철저하게 혼자만의 시간을 원하는 어떤 이중적인 특성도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사람들과 캐주얼하게 소통하며 내 개성을 표현하고 인정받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 또 동시에 내 프라이버시를 침해당하고 싶지 않고 나의 사생활을 너무 알리고 싶지 않고 이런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어, 동시에 존재합니다. 어, 특히 점심시간, 요즘 점심시간에는 꼭 같이 다 같이 모여서 점심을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도시락을 먹고 취미생활을 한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면서 외부로부터 블라인드 되고 싶어하는 이런 세대의 특성을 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밀레니얼 세대의 키워드가 공감이 좀 되시나요? 어, 퍼시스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블로그에 들어가서 보시면 각 키워드별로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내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앞서 설명드린 이 여덟 가지 트렌드 키워드를 기억하면서 사무환경의 변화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오피스에서는 모두 똑같은 단 하나의 업무하는 책상, 획일적인 그 책상 공간만이 아니라 다양한 공간과 다양한 가구 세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스스로 일하고 싶은 요즘 직원들에게는 일하는 공간도 직접 선택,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자율적인 업무 방식과도 연결되는 변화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공간 세팅 중에서도 어, 뭐 카페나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라운지 공간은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공용 공간, 모이는 공간 외에 혼자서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좀 나 혼자 시선을 차단하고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개인 단위의 업무 공간이나 가구 배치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한편 기업도 이 직원들의 성장에 대해서 깊게 고민을 하면서 어떤 트레이닝 그리고 커뮤니티 공간으로서의 오피스 기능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환경에서는 어, 때로는 회의도 할 수 있고, 때로는 뭐 프로젝트 티에프 업무도 할 수 있고, 때로는 세미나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유연하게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멀티 공간에 대한 계획들이 많이 발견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을 뒷받침하는 아이티 시스템이 있습니다. 어, 결국 사무환경은 우리가 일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업무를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아이티 시스템이 이제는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었고요. 내가 어디에서 어떻게 일을 하든 바로바로 소통하고 업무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커뮤니케이션 툴이라든지 업무 시스템, 그리고 뭐 요즘엔 출력을 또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화면 공유를 즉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뭐 장비 세팅 같은 것, 것들이 어, 요즘 사무 환경에서는 기본적인 그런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어, 요즘에는 좋은 사무실 사례도 굉장히 많고 아마 좋은 사무실 이미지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엠지세대는 또 인스타그램을 또 열심히 하시잖아요. 근데 인스타그래머블한 그런 멋지고 좋은 공간에 대한 경험이 꼭 사무실 아니더라도 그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은 세대이기 때문에 어, 좋은 사무실에 대한 기대도 너무 당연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세대에게 사무환경이 중요해지면서 이제 기업 홍보나 어떤 채용 공고에서도 사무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복리후생 하면 당연히 일 순위로 연봉 이런 게 이제 생각이 나는데 요즘에는 아, 우리 회사 환경이 근무하기에 이렇게 멋지, 멋있고 좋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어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퍼시스는 어떤 사무 환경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제 밀레니얼 세대의 어떤 워킹 라이프 특징과 사무환경 변화를 살펴봤는데 퍼시스도 본사에 근무하는 인원만 보면, 어, 무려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다섯 명 중에 한 명만 X세대고 나머지가 전부 밀레니얼 세대인, 말하자면 거의 대부분이 밀레니얼 세대인 조직인데요. 굉장히 젊죠. 이런 젊은 조직이기 때문에, 어, 퍼시스도 더 나은 사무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공간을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퍼시스 그룹의 사무 환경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퍼시스 그룹은 이런 젊은 구성원들이 자율적이고 주도적으로 업무하는 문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팀이 정해져 있고 뭐 내 자리는 팀장님 옆자리 이렇게 고정적인 게 아니라 각자 그날그날 내 업무 내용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일할 자리를 선택하는 자율좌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네, 퍼시스의 스마트워크 센터인 광화문 오피스도 마찬가지로 뭐 모션 데스크 존, 뭐 집중 존, 커뮤니케이션 존 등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리를 이렇게 옮겨가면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은, 어, 이렇게 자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같이 뒷받침되어 있다는 뜻인데요. 와이파이나 노트북, 업무 툴, 뭐 채팅 시스템 이런 여러 가지 모바일 업무가 가능한 그런 시스템들을 활용해서 시간이나 장소의 제약 없이 스스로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를 잘할 수 있게 하려면 업무 방해가 일어나지 않아야 돼요. 업무 방해를 일으키지 않는, 어, 효율적인 환경. 내가 회의를 한번 해야 되는데 뭔가 장비를 세팅하고 출력을 하고 이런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사실은 일하는데 이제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지원 기능들을 충분히 같이 고려하고 있습니다. 뭐 사무용품이나 복사 출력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업무에 필요한 인프라를 충분히 지원해 줄 수 있게 세팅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실 모두가 같은 업무를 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연구소 직군 직원들은 이게 연구 직무는 뭐 샘플을 직접 만들어 보고 테스트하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근데 이런 과정을 위해서 업무 특성에 맞게 또 목업실을 따로 계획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내가 일하는 데에 효율적으로 최소한 업무 방해가 없이 잘 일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환경을 계속 고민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과는 다르게 이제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사실 요즘은 굉장히 부서 간의 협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 녹화하는 이것도 여러 부서의 협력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동료들 간에 자유롭게 소통, 소통하고 편안하게 미팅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곳곳에 계획해서 이런 협업 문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곳은 저희 본사 로비인데요. 이런 편안한 소통 문화의 어떤 기폭제 역할을 하게 된 공간입니다. 생각의 정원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여느 대기업 로비처럼 뭐 멋지고 으리으리한 이런 뭔가 팬시한 대기 공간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런 느낌을 버리고 저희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공간으로 카페처럼 계획이 되어 있고요. 어, 사 층에도 또 직원 전용 워크 라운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서로의 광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어, 업무층에서 일하다가 사 층에 와서 이제 개인적으로 업무를 할 수도 있고요. 또 다양한 미팅 스팟들이 계획되어 있어서, 어, 협업이나 소통 공간으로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점심시간에 제일 활발하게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저희 사무환경도 한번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어, 단순히 보기에 예뻐 보이는 그런 오피스가 아니라 우리가 일하고 싶은 모습과 업무 방식을 생각하면서 우리한테 맞는 스마트한 사무환경을 찾아내고 또 적용을 해보고 저희가 스스로 경험을 해보는 과정을 어, 가-, 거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경험하고 싶으시지 않으신가요? 윈스턴 처칠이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우리가 건축을 만들지만 그 이후 건축이 우리를 만든다. 우리가 건물을 짓지만 결국 건물을 이용하는 그 사람들이 그 건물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 받는다라는 뜻이죠. 사무환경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합니다. 사무환경이 기업의 일하는 방식과 문화에 영향을 주게 되고 그 문화가 다시 또 기업한테 영향을 주는 그 영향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어디에서 일하시든지 좋은 사무환경에서 근무하실 수 있기를 바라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사무환경에 대한 이야기 잘 들어보았습니다. 퍼시스 그룹의 사무환경 연구는 지속되고 여러 채널을 통해 소개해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공통 주제 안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 각 채용 직군에 대한 소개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